네, 그런데 우리만큼이나 기뻐한 나라가 있죠. 우리 덕분에 16강 티켓을 따낸 멕시코인데요. Gracias Corea. 네, 맞나요? 고마워요 한국이란 이 말을 하루 종일 외쳤다고 합니다. 박선아 기자가 전해드립니다.
후반에만 내리 3골을 내줘 침묵만 흐르던 멕시코 관중석이 갑자기 술렁입니다. 패색이 짙어진 멕시코 대신 아예 한국을 응원하기 시작한 겁니다. 마침내 김영권과 손흥민의 연속골이 터진 순간 멕시코 팬들은 열광적인 환호를 보냅니다.
Please help us, Korea, and they did. And you know what? Korea, te amo. Korea, te amo.
수백 명의 멕시코인들은 주 멕시코 한국 대사관으로 몰려들어 총영사를 목마를 태웠습니다. 마주치는 한국인들마다 횡가리를 치거나 부둥켜 안았고 한국인들에게 공짜로 음식과 술을 내주는 식당도 등장했습니다.
여러 가지 찬사의 말을 다 하죠. 뭐 천사다, 사랑한다.
아, 거리에서요?
<laughs> 네, 우리가 우리의 형제다, 뭐 이런 거.
인터넷상에선 더 유별났습니다.
Sin Corea no corearíamos esta canción. Gracias a Jungwon, a Sengyu y a nuestro compadre Son.
골을 넣은 우리 선수들을 칭송하는 노래를 만들어 부르기도 했고 신들린 선방쇼를 펼친 수문장 조현우는 구세주로 표현했습니다. 또 멕시코 국기 안에 태극기를 그려넣거나 한국 덕분에 천신만고 끝에 16강에 진출했음을 표현하는 사진들도 올라왔습니다. 기적 같은 승부가 펼쳐진 하룻밤 사이 멕시코와 한국은 축구가 맺어준 형제의 나라가 됐습니다. MBC 뉴스 박선아입니다.